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 바퀴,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laughs>
잘하셨습니다.
예?
저희 지금 마침 작가님, 홍정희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작가님하고 예, 이수정 작가님 와 계시거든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게 제가 귀한 분들을 그냥 기다리게 했단 말입니까?
아유, 아이, 저희, 저희가 영광이죠.
이야, 이
이게 이수정 작가님하고 이제 홍정희 작가님 작품입니다.
이수정, 홍정희 선생님.
방금 저는 홍정입니다. 네네.
선생님이 홍정희 선생님이세요?
네네.
야, 작품 옆으로 조금 볼까요? 예.
이 앞에 쓰시면 그래도 작품이 보이게끔 네, 이렇게 쓸까요?
예, 그러니까 작품하고 같이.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선생님은 어디서 작업을 하세요?
저는 집은 인천에서 주로 작업을, 활동을 많이 하고요.
인천에서요?
예, 예. 그리고 한국무협 회원이고 여러 단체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그럼 인천에서 새벽밥 드시고 오셨습니까? 아니면 어제 저녁에 편안하게 오셨나요?
새벽밥 들고 아, 오늘 왔습니다.
아, 새벽, 오늘, 그래?
조금 전에 왔어요. 새벽 케이티엑스 타고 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야, 저는 선생님 뵈려고 여기 쌈지한 갤러리 홍정희 선생님 뵈려고 가평 아침고요 수목원에서 충무로 찍고 부산까지 왔습니다.
음, 네. 네네. 어머. 어, 더 먼 데서 오셨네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저 좀 칭찬해 주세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먼 곳에서 오셨네, 아주.
그 대신 좋은 작품을 보여주시면 되지.
아우, 네네.
야, 선생님 작품 볼까요?
네.
아, 제가 멀, 조금 멀리서 이렇게 보면 선생님 작품은 어떤 천을 이렇게 예쁜 천을 찢어서 붙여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갑자기 드네요.
네네. 아, 그러셨어요?
제품에서. 예, 아, 아, 저기 작품에서.
어, 작품이에요. 저는 주로 빛의 기억 시리즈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예.
어, 저희 작품은 아크릴을 빛의, 빛의 기억 시리즈로 작업을 하고 있고, 전부 다 주제는 빛의 기억이에요.
예. 빛의 기억? 오, 예, 어, 빛의 기억.
근데 요즘에 이제 빛의 기억을 하다 보니까 그 빛의 기억에서 어, 저 안에 내재되어 있는 여러 가지 의지나 개념들이 표현되면서 약간 이 작품에는 약간 의인화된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아크릴을 저는 한 번 쓰지 않고 아주 여러 번을 계속 입히다 보니까 아마 옷감 같은 느낌이 날 수도 있겠습니다.
어. 아, 그렇구나. 아, 그렇, 그렇구나.
네네.
야. 예를 들어서 이런 데들 또 보면, 그죠?
네.
계속, 물감이 계속 올라간다는 얘기죠?
네네. 저는 아주 정말 수없이 많은 물감을 올리면서 이 느낌을 살려내려고 애를 쓰고 있죠.
어. 예. 아, 기법이 너무 독특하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 작가들한테 저는 좋은 작품을 볼 때 작가 선생님이 작품에 시간을 많이 들인 작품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저는.
어, 그렇다면 제 작품은 아주 좋은 작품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하거든요. <laughs>
아, 야. 그 선인장이 작품에 많이 들어가 있네요.
네. 저는 이 선인장이 제 작품에 많이 들어간 이유는 어, 선인장의 생명력을 갖고 표현하고 싶었어요.
음,
그거는 제가 물을 주지 않고 가꿔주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 항상 굳건하게 그 자리를 지키면서 하고 있는 그 선인장에 우선 제가 예, 감동을 받아서 예, 그, 그걸 꼭 표현하고 싶더라고요.
음, 음. 가장 척박한 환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죠.
그래서 저희 선인장에는 그냥 밋밋한 선인장이 아니라 많은 에너지들이 이렇게 다 담겨 있는 선인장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여기 지금 이번에 부산에 출품한 작품들은 대부분 이것도 선인장이네요.
선인장입니다.
어떻게 보면.
네네. 근데 요게 이제 선인장인데 제가 요번에 표현하고 싶은 거는 요즘에 그 단절된 사회 있잖아요.
예, 예.
약, 양극화된 사회에서 서로 이렇게 소통되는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 이렇게 손짓도 하면서 또 같이 교감도 하는 그런 느낌을 살려서 표현해 봤습니다.
어, 어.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교감이라고 그래서 요즘 사회는 너무 그 단절된 게 전 너무 싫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게 이제 뭐 큰 거와 작은 것, 그죠?
네.
큰 거와 작은 것, 뭐 떨어져 있는 것들에 서로 그 융합이 참 보기 좋네요.
예. 예, 서로 함께 가는 모습을 좀 표현해보고 싶었습니다.
예, 소, 소통이. 예, 아,
요거는 이제 혼자 있지만 손짓, 제목이 손짓이거든요.
오,
그리고 뭔가 자꾸 자기가 좀 같이 하고 싶어하는 손짓을 내미는 거죠, 손을. 그러니까 의인화된 느낌을 살렸습니다.
역시 작품 설명은 작가 선생님께서 하셔야 돼.
<laughs> 그래, 그런가요?
아, 예, 좋습니다. 야,
멀리서 온 보람이 있으신가요, 지금? <laughs> 가평에서부터 여기까지 오셨는데.
예. 말 시키지 마세요. 감상하는데.
<laughs> 그러셨어요. 이런 것도 투게더라 그래가지고 함께 가는 모습.
아, 아주 좋아요.
혼자만 가는 게 아니라 같이 가는 모습을 좀 표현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아, 저는 선생님 작품에 그 제목을 붙일 것도 없이 그냥 땡땡 함께라고만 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 땡땡 함께.
점점 함께.
어, 네네네.
아, 모든 작품이 점점 함께.
어, 그 아이디어인데요.
아, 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다음 제목은 땡땡 함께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